선우건축을 찾아오는 진중배는 감사의 인사를 하러 왔다 합니다. 한마는에게 아버지를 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는 진중배, 은혜를 뭘로 갚을까 생각했는데 손주들 대학을 책임지겠다 합니다. 추하는 심순애를 찾아오고 진중배의 심부름으로 이혼 서류를 내밀고 사인해주면 위자료 청구를 하지 않겠다고 전하라는 말을 하는 진추하. 심순애는 우리말이 안 통하니 너라도 빌어보라고 하네요. 상하는 선주의 노트북을 열지 못해 선주의 사무실에 도청장치를 심어놓습니다. 남진은 선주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되냐고 하는데요. 선주는 예전에 그 호구가 아니라고 합니다. 친아버지 찾는 걸 도와주겠다고 하는 남진, 선주는 자신이 알아서 찾겠다고 방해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메일 수신을 선주에게 걸어놨다고 하는 남진, 친아버지 찾아주면 다시 시작해보자고 하는데요. 소우가 들어오고 남진은 나가고 상하는 선주의 사무실을 엿보지만 성질만 부립니다. 피수일은 최면 치료에서 기억을 찾아내고 미지혜는 소우에게 연락을 합니다. 소우와 선주는 피수일을 찾아오고 그 여자가 내 머리를 내리쳤다고 합니다. 선주는 핸드폰을 두고 나오고 피수일은 심순애와 마주치게 됩니다. 피수일은 심순애를 보자 저 여자야 라고 심순애가 날 죽이려고 했다 말하는 피수일. 그 시간 상하는 도청장치를 다시 꽂아두고 진중배가 선주의 사무실에 들어옵니다. 상하는 진중배에게 깨닫고 있다 말하고 진중배는 더는 허튼 짓 하지 말고 하던 일 마저 하라 말하고 나갑니다. 남진은 선주에게 전화를 걸다가 상하에게 걸려버립니다. 피선주에게 가고 싶어 노선을 바꾸었냐고 남진에게 얘기하고 250억이 곧 들어 올 텐데 왜 자꾸 딴 길을 파냐고 하는 진상하에게 우리 헤어지자고 하는 남진입니다. 두 사람의 대화를 듣게 되는 진중배. 당신이 가지고 있는 거 다 선주 거잖아 라고 하는 남진입니다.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피선주와 진중배의 유전자 검사 99.99%라고 하는 남진. 그러니까 피선주가 내 딸이라고 하는 진중배. 드디어 진중배는 선주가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